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는 절대자로서 절대적인 신이시다. 영원 불변한 사랑의 존재자이시다. 절대자는 절대로 믿고 대해야 그와 통하고 일체되어 그도 우리를 절대로 믿어주고 인정하며 행해 주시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알고 대하는 대로 대해 주시느니라. 절대자라는 말은 무소부재한 무한한 존재자라는 뜻입니다. 또한 영원 불변한 존재자라는 뜻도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절대 존재자입니다. 삼위를 대할 때 절대적으로 대해야 합니다. 절대자는 절대로 흠없이 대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전지전능한 하나님, 성령님은 통하지 않습니다. 절대자를 알고 통하면 바로 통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면 행실이 달라지고 정신부터 금방 돌아옵니다. 예술가는 예술가답게 대해주고 운동가는 운동가로 대해주며 우러러보며 합당하게 대해줘야 합니다. 고로 하나님, 성령님, 성자도 절대자니 절대로 대해야 합니다. 팔자는 시작수, 재창조수, 하나님이 진리로 창조하시고 재창조는 사랑하는 자와 같이 하려고 놔둔 것입니다. 팔자는 알파와 오메가 끝내주는 숫자, 창조의 숫자입니다. 삼위를 깨닫지 못하고 무지로 대한다면 영영 안 통합니다. 그래서 배워라, 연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시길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스라엘에 스스로 있는 자가 보냈다 전해주어라 했습니다. 절대자는 또 가서 그들을 감동시키고 전하니 믿고 따랐습니다. 다윗은 여호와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여호와라는 말은 절대자다, 완벽한 자다, 힘이 없어 못하는 존재자가 아니다. 절대자라는 단어를 다 표현하지 못합니다. 절대자는 하나님 유일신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영원한 존재자, 영원불변, 변하지 않는 존재자입니다. 절대적 마음, 뜻, 목숨 다해 삼위를 대해야 합니다. 그래야 도리고 대하는 기본 자세입니다. 사람은 알아서 대하지만 하나님은 알아서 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대할 때 상태, 마음 자세를 다르게 대해야 합니다.
사람들도 자기가 높은 위치에 있으면 상대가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도 원하시는 것 중 하나가 전지전능한 존재자로 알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보통으로 알면 보통으로 대해 주십니다. 그릇이 그것밖에 안 되는데 기본을 깨닫고 전능자에 대해서 알고 배우면 크게 대해 주십니다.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 무소부재, 유일신, 절대신, 우리의 구원자, 천지를 창조한 존재자이십니다. 따지면 사람도 못 대해줍니다. 따지지 말고 하나님께 감동받은 대로 대해주면 행할 수 있는 여건이 생깁니다. 하나님을 아는데 무장을 철통같이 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절대시하고 절대자가 얼마나 큰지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 육체도 하나님이 있으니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바둑 일 단짜리가 있는데 십 단짜리가 일체되어 도와주면 십 단 실력을 내놓는 것입니다. 시대 사명자는 지구상에서 첫 번째로 하나님을 증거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증거하고 가르치는 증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증인은 어디서도 참으로 필요하고 절대적으로 모두 행해야 합니다. 증인 한 명도 없으면 모릅니다. 예수님도 증인, 주 앞에 두 증인, 세례요한도 증인, 모세도 증인입니다. 하나님 성령님을 알았으니 확실히 증거해야 합니다. 증거를 잘할수록 하나님 성령님 시대 보낸 구원자도 잘 나타나시고 역사를 펴십니다. 삼위가 모든 자에게 각자 대해준 것이 모두 전지전능한 일입니다. 그러니 각각 증거해야 합니다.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영을 살려준 것과 육을 죽음에서 살려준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모든 사망에서 이끌어 내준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육은 육대로 땅에서 하나님 사랑, 영은 영의 입장에서 절대자 삼위일체 사랑, 휴거도 하나님 사랑의 대상이 되게 해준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서 오늘까지 왔다는 것이 하나님이 전지전능 무소부재를 통틀어 행해 주신 일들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대상으로 만들어 하나님 것이 되게 하는데 육천 년 엄청난 역사가 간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 본인이 하나님을 섬기고 믿고 한 것이 큰일입니다. 세계적 큰 재벌가가 사업을 운영하는 것만큼이나 큰 것입니다. 어렸을 때 길러서 키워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 하나님 말씀을 전해서 구원시키는 자로 만들었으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과거 역사는 어둠 속에 갈짓자로 몰랐던 인생들이 이제 길을 찾고 살아가고 있으니 위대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기를 깨닫는 삶이 위대한 삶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성령님을 본 것 같이 해주고 실제 함께한 것을 깨우쳐 주었으니 이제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게 된 것의 가치를 깨닫고 살아야 합니다. 증거할 때 생명 부활 역사가 일어나고 저녁 노을 황혼처럼 더욱 황홀하게 됩니다. 아침 태양처럼 빛이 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죽음에서 살려준 것, 섭리사 해준 것을 보면 갈수록 더 해주십니다. 끝까지 계속 해주시니 끝까지 해야 합니다.